명지 안방 비데기 교환입니다. 고객님 고장 나신 줄 알았는데 전기 차단기가 떨어져서 안 되었습니다. 하지만 교체하십니다. 이제 전원 잘 들어오고요. 대림바스 제품이고요. 네, 물레도 보겠습니다. 네, 대림바스 제품. 네, 필터, 비데, 대림 비데입니다. 네, 이렇게 잘 교체가 되었고요. 예, 확인 좀 하겠습니다.
아저씨, 이거 아주 잘했네.
예, 입구 쪽 안방의 비데는 고장난 줄 알았는데 전기 문제로 고장이 아니었습니다. 입구 쪽에 옮겨 설치해 드렸습니다. 잘 작동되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노비타. 예, 이거는 필터 교환형입니다. 요즘은 직수형으로 많이 사용합니다. 이렇게 비데기 교체하고 옮김 설치 잘 되었습니다.
동영상 찍어. 동영상 찍어갖고.